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직스 현 랭킹 1위 카지직입니다. 자, 오늘은 이 리신 빡빡이 친구 카직스로 리신 상대하는 방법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인베 가려고 했는데 지금 들켰죠? 도망갑시다. 리신 같은 경우는 이 역버프를 해주는 방법도 있고 정버프를 해주는 방법도 있는데, 이번 강의 영상에서는 정버프로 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블루 먹어주고, 아이고, 세트가 너무 많이 맞았네. 미안하다. 자, 이렇게 두꺼비까지 바로 먹어줍니다. 상대 리신이 역버프 한 것 같아요, 아마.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리신 상대할 때는 정글 캠프를 하나하나씩 풀 캠프를 쭉 돌아주는 게 좋아요. 초반에 최대한 만나지 않아야 돼요. 저거 만나면 2렙 때 만나도 지고 3렙 때 만나도 지고 4렙 때도 지고 그냥 다 져요. 한 6렙 때쯤 돼야지 해볼만하지. 이렇게 레드 먹고 어디로 갈 거냐면 리신 bottom 이거 먹고 아래로 갈 거였거든요. 아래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리신이 보였죠? 리신이 보였으면 리신이 반대쪽으로 갈 거야. 보통 같은 경우에는 리신이 지금 여기 있어야 되는데 리신 역버프를 하는 바람에 밑으로 갔네요. 리신 아래쪽이니까 저도 위쪽으로. 그러니까 리신이 없을 것 같은 쪽으로 가셔야 돼요. 이거 할 때 이렇게 리신 bottom이니까 바위게 먹어주고, 리신이 미드 한번 찌를 것 같은데 핑 한번 찍어주고 그냥 가져갑시다. 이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래, 작은 거 하나까지. 그리고 top 지금 다이브 각이 살짝 나오니까 슬쩍 봐줍시다. 이거 봐줬다가 이렇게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빼고. 들고 괜찮죠 지금? 두꺼비 먹고 top 봐도 돼. 이거
퍼스트
와드 아직 안 바뀌었고 리신이 bottom이니까 저도 top에서 갱을 성공해야 돼요. 이제 라인 밀고 아이고 까비. 제이스가 죽었긴 한데 그래도 라인 이거 다 박는 거니까 지금 완전 이득이에요. 그리고 리신이 계속 안 보이죠? 얘가 우리 거를 지금 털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저거 생각해서 집 가지 마시고 그냥 이거 우리 정글 먹어요. 리신 확인됐죠 여기? 아마 리신이 top 뛰는 것 같거든요. 바로 갑시다. 이거 핑 찍어줘, 찍어줘. 괜찮아요 이거? 저 있어요. 리신이 안 오면 레넥톤 죽은 거고, 리신이 오면 2대2 우리 이기면 돼요. 점멸 있었나? 오케이. 리신이 있나? 오케이, 리신 bottom 같네요. 아예 top을 버렸네. 자, 이러면 다시 윗바위게 챙겨주고, 이거 바위게 먹으면은 6렙 되죠? 6렙 되면 바로 집 갈 거예요. 미드 왔다. 나이스. 오케이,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여기 있었거든요? 괜찮아요. 잡았어요, 이거 이미. 이미 잡았어, 이미 잡았어. 일로와. 자, 진화해주고 귀환. 첫 번째 아이템으로는 원래 톱날 단검을 사는데 지금 템이 엄청 잘 나왔죠? 이런 톱날 단검에다가 콜필드 망치까지, 그리고 렌즈. 지금 제가 이렇게 성장을 잘 했잖아요. 이 이유가 단순히 운이거나 우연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애초에 리신이랑 반대 동선을 탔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리신은 자기네 쪽에서 이득을 볼 거고, 저는 리신의 반대쪽에서 이득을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잘 큰 건데, 이게 게임이 무의식으로 흘러가는 대로 게임을 하시면 안 되고, 리신의 반대쪽으로 동선을 탔기 때문에 내가 이득을 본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jungling bottom ping 찍는데 상황 보고 가줍시다. 이거 원래는 이제 레드를 먹어야 되는데 어차피 드래곤도 있고 하니까 bottom 한번 쓱 가봅시다. 이거 아마 이거 와드한 것 같아요. W 빠지면 오케이 go. 오케이.
버티면서 리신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즈가 왜 쫄러 갔지? 없죠? 이거 조이. 오케이, 따주고. 이즈 무빙이 좀 이상했어. 애가 살짝 이상한 무빙이었는데 리신이 있었네요. 있을 줄 알았어. 자, 무난하게 드래곤 챙겨주고. 자, 다음 리신이 없으니까 슬쩍 카정 들어가 볼게요. 레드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 한번 해주고, 없으니까 귀환. 그리고 자, 대망의 드락사르. 이 카직스 리신 상대할 때든 언제든 제가 카직스 할 때 추구하는 아이템인데 선 드락사르예요. 이 선 드락사르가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이 용사를 간 것보다 이 선드락사르 간 게 데미지가 훨씬 더 세요. 제가 데미지 보여드릴게요 한번. 지금 레드 뭐가 되는데 top에서 싸울 것 같죠? 싸움 냄새 나니까 바로 top으로 달려 달려. 이거 무조건 top이야. 그리고 이 드락사를 가게 되면 좋은 점이 지금 드락사 효과 떴죠? 이러면 여기 와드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드락사를 가게 되면 시야 체크도 가능해지고 내가 지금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알 수가 있으니까 상대방 카정 갈 때나 갱 갈 때나 유용하게 쓰이겠죠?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아요. 리신 여기 핑 하나 박자. 그리고 레드 챙겨주고. 리신이 바로 핑가 박았네요. 근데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이러면은 저 이거 이렇게 붙어서 가면 조이한테 안 걸려요. 드락사르 안 떴죠? 이러면 저 안 걸렸다는 거예요. 조이가 오겠죠? 이거 안 걸렸으니까. 까비. 일단 조이 노플에다가 개피. 조이 압박 넣으면 레이트 온다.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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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이고. 어우. 갈려 노플. 까불어 까불어. 들어오든가. 갈려 들어오든가. 들어오고 싶지? 안 들어오네. 자식. 자, 이렇게 우리 팀이 죽었으면 당황하지 말고 괜찮아요. 그냥 라인 뭐 받아먹는다 생각하면 돼. 우리 팀이 죽은 덕분에 나는 내가 CS를 먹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면 이 마인드가 달라져요. 여기 핑 하나 찍어주고 올라갑시다.
잡았죠? 이거까지. 평타. 나이스. 이거 mid dive 가능해요, 이거. 지금 no ward죠? 드락살 안 뜨는 거 보면. 오케이. 이거 맞아, 잠깐만. 너무 나이스. 스턴 빠졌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자, 가장 다 쳐주고 빠집니다. 리신 확인됐죠? 이러면 숨어야 돼. 리신 올라갔으니까 bottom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다이브 하자. 지금 미니언 지나면 저 들키거든요? 들켰는데 괜찮아요.
제압되어
오케이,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걸려. 저 안 걸렸거든요? 이거 리신 오지 않을까? 왔다, 리신.
도저히 막을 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잡아주면 돼요. 그러니까 항상 이 드락사르로 내가 지금 내 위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체크를 해주면, 걸렸죠? 걸렸는데 저희 한 번만 더 나오면 한 발자국 더 도면은 잡아요. 여기 와드니까 지금 또 걸렸죠? 여기 와드란 거예요. 아직 저희가 저 있는 거 아, 걸렸다. 방금 떴죠? 이러면 또 걸린 거예요. 여기도 걸렸죠? 여기도 와드란 거예요. 드래곤 17초 남았으니까 바위게 먹고 차분하게 천천히 드래곤 먹어줄게요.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bottom 라인 안 좋다 이러면은 살짝 빼고 우리 팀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기다리는 동안 블루 먹읍시다. 오케이, 우리 팀이랑 다 같이 갑시다. 이거 앞에 나이스. 오케이. 방금 점멸이랑 점프랑 같이 쓰면서 갈리오 도발 무시하고 이즈까지 들어와서 이제 잡아주는 모습. 그리고 드래곤까지 안전하게. 사실 점멸 안 써도 되는데 제가 킬 먹으려고 쓴 거예요. 멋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Q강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도 밀었고.
두꺼비까지 먹고 지금 돈 3,000원 있잖아요. 이럴 때 행복한 고민하면 돼요. 내가 이렇게 돈이 너무 많이 모였을 때 아이템 뭐 살지 모르잖아요. 이럴 때는 jungling 먹으면서 아, 템 뭐 사지? 고민하면 돼요. 아, 정했어. 정했는데 싸운다. 이러면 가자. 피해주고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기원 탑시다. 지금 여기 드라사로 뜬 거 보면 여기 no ward겠죠? 안전하게 집에 가는 겁니다. 여기. 그리고 다음 템으로는 자, 일단 빨간 강타 하나 올리고 요무. 이 사람들이 용사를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강타의 효과와 이 빨간 강타의 효과와 가성비 때문에 가는 거거든요. 되게 싼 가격으로 이 공격력 센 템을 뽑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가는 건데, 저는 이거를 강타 효과만 사고 다른 걸 샀어요. 왜 이렇게 갔냐면 어차피 지금 돈이 요무가 나오는 돈이면 용사 이거 사는 것보다 이 이동속도와 이 방관을 잇는 템이 공격력이 더 세겠죠, 당연히. 그래서 용사 그냥 건너뛰고 이 강타 효과만 먹어주면서 요무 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처럼 템 가셔도 엄청나게 센 거 느끼실 수 있어요. 이따가 또 데미지 보세요 한번. 깜짝 놀랄 겁니다. 아, 카직스 딜이 저렇게 세? 이런 소리가 나오는 데미지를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사려주고. 방금 갈리오한테 딜 넣을 때 보이셨죠? 그거 다 저 혼자 넣은 딜이거든요. 엄청난 데미지가 들어가요, 갈리오한테도. 딜 좀 보여주고 싶은데 이제 안 들어오나 앞으로. 제 EQ 데미지 한 번만 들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여요? 데미지? 저 아무것도 안 쓰고 Q만 썼는데 이제 반피. 데미지가 이렇습니다, 카직스.
Nice GG. 좋아요. 아무튼 자, 여기까지 카직스로 리신 상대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려 봤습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